안녕하십니까. 스포츠뉴스입니다. 배구계 스타 쌍둥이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다음 시즌 흥국생명에서 함께 뛰게 됐습니다. 이 깜짝 소식에 오늘 하루 배구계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김민곤 기자입니다.
코트를 강타하는 공격수 이재영과 통통 튀는 볼배급의 세터 이다영.
내가 이겼다 오늘.
1점 땄어 우리도. 그래? 2점 딴 주제. 봐줬다 조금 뭐 이래. 뭐래 못 잡았으면서.
실력도 인기도 최고인 슈퍼 쌍둥이 자매가 다음 시즌 흥국생명에서 함께 뛰게 됐습니다. 프로 데뷔 7년 만에 자유계약 신분이 된 이재영이 재계약을 했고 현대건설에서 뛰던 이다영이 흥국생명의 새둥지를 틀었습니다.
저는 재영이랑 같이 뛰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흥국생명 팀에 들어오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정말 행복해요.
지난 시즌 3위 흥국생명은 이미 표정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재영이하고는 6년 동안 생활해봤지만 다영 선수하고는 이제 올해 처음 시작하는 거라 일단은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사실 중요하겠고요.
이들의 콤비 플레이를 기다려왔던 배구 팬들은 물론이고 그동안 두 딸이 서로 다른 팀에서 대결할 때 어디를 응원할지 고민이었을 배구 선수 출신 어머니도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누구를 딱 응원한다고는 엄마는 항상 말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부모님이 다 좋아하셨죠. 뭐 할 말이 있을까요?
동생이 야무지게 올리면 언니가 매섭게 때리고 이재영, 이다영이 써갈 흥미로운 풍경에 벌써부터 다음 시즌이 기대됩니다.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
일주일 뒤부터 국내 프로야구는 각 팀 간의 연습 경기가 펼쳐집니다. 개막 날짜는 아직 정하지 못했지만 자체 청백전에 지친 선수들에게 반가운 소식이네요. 이민준 기자입니다.
잘 맞은 타구를 그림처럼 잡아냅니다. 여기에 물 흐르듯 깔끔한 병살 플레이. 하지만 자체 청백전에 선수들은 지쳐갑니다. 다행히 일주일 뒤면 다른 팀과의 연습 경기가 시작됩니다. 시즌 개막 일정도 그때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특이사항이 발생하지 않는 한 4월 21일 화요일부터 무관중 경기를 우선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정규리그를 이르면 5월 1일에 개막하고 늦어도 11월 말까지 마치기 위해 월요일 경기와 더블헤더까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야구에 목마른 미국도 우리를 주목합니다. 유명 스포츠 채널 ESPN이 한국 야구 중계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이민준입니다.
호날두가 자신의 스페셜 트레이너 2명을 공개했습니다. 다름 아닌 아들과 딸인데요. 아빠의 복근 훈련을 위해 힘을 합쳤네요. 함께 보시죠.